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잠언 이십일 장 삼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잠언 이십일 장 삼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으로는 구약성경 구백삼십오 면에 있습니다. 구약성경 구백삼십오 면 잠언 이십일 장 삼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다 함께 한 목소리로 합독해서 읽어보겠습니다. 싸울 날을 위하여 마병을 예비하거니와 이김은 여호와께 있느니라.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을 조금 더 잘 이해하기 위해서는 앞선 구절, 바로 삼십 절의 말씀도 우리가 함께 보아야지 더욱더 쉽게 이해가 될 것입니다. 삼십 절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지혜로도 못하고 명철로도 못하고 모략으로도 여호와를 당하지 못하느니라. 아멘. 잠언은 우리에게 앞선 삼십 절의 말씀처럼 지속적으로 지혜와 명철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지혜와 지혜를 지혜의 사람과 명철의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지속적으로 잠언의 말씀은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분명히 짚고 넘어가야 할 것이 있습니다. 지혜를 가지고 있고 명철을 가지고 있는 사람인다 한들 바로 이분 앞에서는 아무런 사람의 지혜와 아무런 사람의 명철이 소용없음을 우리는 기억하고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성경에 보면은 솔로몬보다 백 배, 천 배 지혜로운 사람이 되고 지능지수가 이백이 넘는 천재라고 불리는 사람보다 백 배, 천 배 명철하다 하여도 바로 하나님 앞에서는 이 지혜와 명철을 자랑할 수 없음을 우리는 분명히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바로 하나님 앞에서 인간의 지혜와 인간의 명철은 아무것도 아니며 바로 하나님을 당해낼 수 있는 사람은 그 누구도 없다라는 사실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은 바로 지혜와 명철의 창조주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지혜의 출발이요, 바로 명철은 명철의 시작이기 때문입니다. 마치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명화 모나리자를 여러분들은 알고 있을 것입니다. 어, 다른 사람들이 모나리자를 아, 제 아무리 잘 그린다 하여도 다빈치를 뛰어넘을 수는 없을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모나리자라는 그 작품이 바로 다빈치가 그렸기 때문입니다. 바로 이 사람을 통하여서 모나리자라는 그림이 나왔기 때문에 제 아무리 모나리자를 잘 그린다 하여도 출발한 사람, 이 작품을 그린 사람을 따라잡을 수는 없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을 보면은 이와 비슷한 느낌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니까 살 것이냐 죽을 것이냐 생사의 기로에 선 전쟁 앞에서 누구나가 살기 위해서, 전쟁에서 승리하기 위해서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을 동원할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읽은 잠언 기자는 전쟁에서 승리하기 위해서 수많은 말들을 준비한들, 그리고 수많은 병사를 준비시킨들 전쟁의 승패를 판가름하는 것은 그 마병의 수가 아님을 우리에게 분명히 말해주고 있습니다. 승패의 여부는 누가 판단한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까? 바로 승패는 오로지 여호와 하나님께 달려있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잠언 기자는 사람이 제 아무리 많은 말과 많은 병사를 동원한다 하여도 하나님께서 그 모든 역사를 주관하고 있으시기 때문에 승리는 여호와께 있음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이 우리에게 주는 의미가 무엇이겠습니까? 최고의 지혜와 명철이 무엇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성경에 보면은 눈에 보이는 마병을 의지하라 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의지해야 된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까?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을 의지하고 오직 하나님만을 신뢰하는 것, 그것이 바로 최고의 지혜이고 최상의 명철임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이를 반대로 생각하면은 어리석은 사람 그리고 악한 사람은 무엇을 구하는 자이겠습니까? 눈에 보이는 것에만 집중하고 눈에 보이는 것에만 집착하는 사람은 정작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보지 못한다라는 사실입니다. 그 사람이야말로 어리석은 사람이며 그 사람이야말로 악한 사람인 것입니다. 하나님을 보지 못하기에 하나님의 기쁨이 무엇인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에 대해서는 전혀 무관심할 뿐입니다. 오로지 무엇에만 집중합니까? 오로지 자신의 소원에만, 자신의 소망에만 집중하기 때문에 바로 하나님을 볼 수 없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있는 눈에 보이는 말과 눈에 보이는 병사, 바로 마병을 집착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여기서 생각해 보아야 할 것입니다. 과연 우리의 삶도 우리의 인생도 우리가 알지 못하는 사이에 세상의 마병을 모으는데 집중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래서 저는 오늘의 말씀의 경우를 이렇게 적어 보았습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붙잡는 자가 승리자입니다 라고 그렇게 적어 보았습니다. 나의 믿음이 성숙해지고 나의 신앙이 더욱더 깊어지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시간을 드리고 하나님께 나의 물질을 드리고 나의 인생을 드려야 하지만 우리는 어리석은 자들과 같이 승리가 하나님께 있음을 깨닫지 못하고 보이는 마병에 집중하고 이것으로 세상을 이길 수 있다고 착각 속에서 살아가고 있지는 않는지 다시금 우리의 신앙을 돌아보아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이 하루도 우리에게 귀중한 하루의 시간을 주셨습니다. 이 시간들 속에서 눈에 보이는 것만을 준비하기 위해서 동분서주하는 우리의 인생이 아니라, 오늘 하루가 아니라 우리에게 승리를 허락해 주시며 우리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하나님만을 의뢰하며 지혜와 명철의 길을 걸어갈 수 있는 여기에 모인 우리 모든 대도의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우리는 무엇을 따라가고 우리는 무엇을 쫓아갑니까? 눈에 보이는 마병을 쫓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하지만 정작 중요한 것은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 중요하고 눈에 보이지 않는 믿음과 우리의 신앙이 중요함을 다시금 하나님 우리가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하나님, 눈에 보이는 것을 쫓아가는 자들이 아니라, 눈에 보이는 것을 위하여서 살아가는 자들이 아니라 하나님 믿음과 사명과 신앙을 위하여서 살아갈 수 있는 우리의 인생들 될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우리의 모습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이름이 높임 받을 수 있는 오늘 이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